신기한 스쿨버스.
It's all.
Hello, today we're going to read
The 신기한 스쿨버스.
Thank you for joining us for kids story time.
Does it say?
신기한 스쿨버스.
No, it's Magic School Bus.
참치에게 잡아먹히다. 오늘은 견학 수업을 하는 날이에요. 프리즈 선생님과 같이 가는 견학은 항상 굉장하지요. 오늘은 해변으로 갈 거예요. 선생님은 두 명씩 짝을 지어서 바다에서 볼 수 있는 것 중 서로 관련이 있는 물건들을 가지고 오라고 했어요. 피비는 모래잔디를, 렐프는 노란 풍선을 가져왔어요. 렐프가 말했어요. 이 풍선은 태양이야. 태양은 잔디를 자라게 하지. 완다는 홍합을, 팀은 홍합이 붙어서 사는 돌을 가져왔어요. 하지만 키샤는 까맣게 잊어버렸지요. 키샤가 중얼거렸어요. 어떡해, 큰일 났네. 나는 해변에서 쓸 수건과 점심으로 먹을 참치 샌드위치.
Who's saying that?
응?
Who's saying that thing?
키샤. 키샤가 중얼거렸어.
Wait, that here?
Yes, she's 키샤. 어떻게 큰일 났네. 나는 해변에서 쓸 수건과 점심으로 먹을 참치 샌드위치밖에 가지고 오지 않았는데. 키샤, 네 짝은 누구야? 자, 친구들이 안타까워하네. 저런. 바로 그때 아놀드가 교실로 들어왔어요. 아놀드가 걸을 때마다 신발에서 찍찍거리는 이상한 소리가 났지요. 키샤가 소리쳤어요. 야, 아놀드! 너 나랑 짝꿍이지? 너 혹시 서로 관련 있는 물건을 두 개 가져오지 않았니? 내가 깜빡했거든. 아놀드가 깜짝 놀라며 말했어요. 어? 나도 잊어버렸어. 아침에 너무 늦어서 학교까지 계속 뛰어왔어. 서두르다가 우리 집 연못에 발이 빠지기까지 했는걸. 옷 갈아입을 시간도 없었어. 나는 수영복하고 수건만 가져왔는데. 아놀드, 내 신발에 녹색 찌꺼기가 붙었어.
신발.
신발, shoes.
I know.
키샤와 아놀드는 걱정이 됐어요. 아놀드가 말했어요. 숙제는 어떡하지? 키샤가 참치 샌드위치를 쳐다보며 말했어요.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걸로 어떻게 해보자. 그리고 나서 키샤는 아놀드의 신발에 묻은 녹색 찌꺼기를 쳐다봤어요. 참치 샌드위치와 녹색 찌꺼기가 어떤 관계가 있을지도 몰라. 생각해봐. 잘해봐. 다른 친구가 이렇게 얘기하네.
There is. 알아, 있어. 참치 sandwich, sardine.
Yes.
Oh, isn't that green moss?
오, 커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해변의 날이에요. 먼저 숙제 검사를 해볼까요? 프리즈 선생님은 이렇게 말하고 교실을 둘러봤어요. 키샤와 아놀드는 눈에 띄지 않으려고 몸을 작게 움츠렸지요. 하지만 선생님이 둘을 불렀어요. 키샤와 아놀드, 바다의 물건 중 서로 관련이 있다고 생각해서 가져온 물건들을 보여줘요. 이럴 수가.
키샤가 자리에서 일어나 머뭇머뭇 말했어요. 저 아놀드와 저는 이 영양 많은 참치 샌드위치와. 키샤가 침을 꼴깍 삼키더니 아놀드의 신발을 잡아 올렸어요. 이 녹색 찌꺼기를 가지고 왔어요. 우리는 숨죽여 선생님이 무슨 말을 할지.
What's that?
응?
What's that green thing on his shoe?
Maybe moss.
Moss, kind of. Yep.
What's more?
Moss is a very small plant in the very wet area.
Moss. So it's very slippery green stuff.
Like, it can even live on rocks.
On the rocks, on the very wet mud.
Okay. Mostly at swamps. 그래서 뭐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숨죽여 선생님이 무슨 말을 할지 기다렸어요. 선생님이 웃으며 말했어요. 훌륭해요. 계속하세요. 참치 샌드위치와 녹색 찌꺼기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 말해봐요. 그때 스쿨버스의 경적 소리가 들렸어요. 이런, 견학갈 시간이에요.
엄마, what sandwich?
그 설명은 갔다 와서 듣죠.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스쿨버스 때문에 살았네. 견학을 가는 게 이렇게 좋기는 처음이야. 우리는 스쿨버스에 올라타 안전띠를 맸어요. 프리즐 선생님이 말했어요. 자, 출발! 해변으로 가는 건 언제나 즐거워요. 모두 수영복은 가지고 왔죠? 프리즐 선생님이 웃으면서 말했어요. 뭔가를 배우려면 직접 뛰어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모두 꽉 잡아요. 아놀드가 말했어요. 설마 진짜 뛰어드는 건 아니죠? 내가 이럴 줄 알았어. 갑자기 스쿨버스가 바다 쪽으로 달려갔어요. 멋진데? 벌떡, 벌떡, 휙, 풍덩! 스쿨버스는 마치 돌고래.
엄마, 풍등 뭐야?
풍덩?
It's a word.
풍덩 is a sound.
Yes, 동동?
It's a sound.
I thought you said dong dong.
It's like a splash.
Wait, so what up to?
The last sentence. 스쿨버스는 마치 돌고래처럼 펄쩍 뛰어서 물속으로 풍덩 들어갔어요.
귀엽다.
맞아.
귀엽다.
바닷속은 해초로 가득했어요. 뾰족뾰족하게 생긴 저 예쁜 돌들은 뭐예요? 팀이 묻자 선생님이 대답했어요. 저건 성게라고 하는 동물이에요. 해초를 먹고 살지요. 우리가 지켜보고 있는 동안 해달 한 마리가 헤엄쳐 오더니 성게 하나를 집어갔어요. 해달은 성게를 먹나 봐요. 랠프가 말했어요. 쟤 설마 지금 낚시하는 거 아니지? 프리즈 선생님이 말했어요. 해달은 성게를 먹고 성게는 해초를 먹어요. 어떤 관계인지 알겠나요? 이 녹색 찌꺼기 때문에 밖을 볼 수가 없어. 밖이 온통 찌꺼기 투성이야. 키샤가 투덜거리자 아놀드가 깜짝 놀라며 말했어요. 지금 녹색 찌꺼기라고 했어? 키샤? 그거야! 찌꺼기! 프리즈 선생님은 재밌어하는 것 같았어요. 좀 더 자세히 볼까요? 내가 예전에 다니던 학교에서는 이런 녹색 찌꺼기 속으로 다닌 적이 없었어.
엄마, what are those?
응?
What are those?
The very small creature in the water, in the ocean.
In the ocean.
Oh.
Wait, how can she bring a book?
I don't know.
프리즈 선생님이 단추를 누르자 우리는 작아지기 시작했어요. 선생님이 말했어요. 우리는 지금 녹색 찌꺼기처럼 보이는 식물 플랑크톤만하게 줄어들었어요.
Mommy, look.
Plankton.
Mommy, the school bus has everything.
Yes. That's why it's magic school bus.
So are you up to that part?
We are going now. I'm reading for that. 엄청나게 작아진 거야. 팀이 속삭였어요. 모두 의자 아래 있는 마스크를 쓰도록 해요. 이걸 쓰면 바닷속에서도 숨을 쉴 수 있어요. 그럼 출발할까요? 서로 관련이 있는 물건을 찾아야 한다는 걸 잊지 말아요. 프리즈 선생님이 버스 바닥에 있는 문을 열며 말했어요. 바닷속으로 들어온 건 별로 좋은 생각이 아니었어. 아놀드가 말하네. 내 보고서에 따르면 플랑크톤은 바다에 떠있는 아주 작은 생물로 식물과 동물 두 종류가 있어. 식물 플랑크톤은 햇빛이 비치는 곳에만 살 수 있지. 도로시 앤이 설명했어요. 여기 책 갖고 있는 아이가 도로시 앤인가 보다. 도로시 앤.
앤니 뭐야?
Dorothy loves using the internet to search up stuff.
Oh, I see.
어, 저거 뭐야?
Let's have a look.
Oh, that was the pirate.
나 좀 봐. 도로시 앤이 식물 플랑크톤에 올라타며 말했어요. 그때 어떤 큰 동물이 달려들어 그 식물 플랑크톤을 먹기 시작했어요. 도로시 앤이 소리쳤어요. 모두 조심해! 우리는 지금 너무 작아서 다른 동물들에게 쉽게 잡아먹힐 수 있어. 살려줘! 아놀드가 얘기하지? 그때 스쿨버스가 그물을 펼쳐서 우리를 구했어요. 선생님이 소리쳤어요. 모두 올라타요! 내가 항상 말했지만 스쿨버스 안이 제일 안전하죠. 아놀드가 소리쳤어요. 빨리 커지게 해주세요! 선생님이 말했어요. 두 말하면 잔소리죠.
엄마, tomorrow 뭐냐?
두 말? Two word. 잠시 후 버스가 빙글빙글 돌면서 휙 소리를 내더니 조금 전에 우리를 먹으려고 했던 동물만큼 커졌어요. 그건 바로 동물 플랑크톤이었지요.
아, plank 뭐야?
플랑크톤.
What's a plankton?
플랑크톤. They are plankton.
Plankton.
They are all plankton. And in the book it says there are two types of plankton.
Plankton?
One is animal type, the other one is plant type.
Plankton?
So is this plant type and then this is animal type?
Yes.
So then the animal type eats the plant type?
I think so.
Yeah, because it's eating it.
Yes. 휴, 살았다. 아놀드가 말했어요. 우리는 주위를 떠다니는 이상한 생물들을 지켜봤어요. 저것 좀 봐. 카를로스가 말했어요. 저게 동물 플랑크톤이야. 그런데 저쪽에 커다란 건 뭐지? 완다가 거대한 물고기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Are those the sardines?
Oh, yes, they are.
엄마, 저거 뭐야?
조금만 더 커지면 안 될까요?
엄마, 저거 뭐야?
그거는 플랑크톤 같은데? 저건 멸치예요. 선생님이 알려주자 랠프가 몸을 부르르 떨었어요. 랠프는 피자 속에 있는 멸치를 잘 먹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저 멸치가 자기를 먹어버릴지도 모르니까요.
So they think they're gonna get eaten.
<laughs> It's because he usually eats sardines pizzas.
In the pizza, yes. 프리즈 선생님이 노란 단추를 누르자 우리는 더 커지는 것 같았어요. 잠시 후 우리는 멸치만큼 커져 있었지요. 프리즈 선생님이 말했어요. 버스 안에서 점심을 먹도록 하죠. 키샤가 참치 샌드위치를 꺼내자 아놀드가 말했어요. 안 돼! 숙제를 먹으면 어떡해! 대신 이 감자칩을 먹어.
So what are those
막 한게 뭐냐?
감자칩, chips.
outside? Wait, is that sardine?
Potato chip. Oh, someone eating sardine.
I know.
Oh no, the sardine sandwich.
<laughs> Looks like that. 키샤가 샌드위치를 보며 말했어요. 난 아직도 모르겠어. 참치 샌드위치가 내 신발에 묻은 녹색 찌꺼기와 무슨 관계가 있을까? 아놀드가 어깨를 으쓱하며 말했어요. 그러게, 참치는 그냥 물고기인데. 그러게, 참치는 그냥 물고기인데. 키샤가 깜짝 놀라 소리쳤어요. 아놀드, 넌 천재야. 이건 바로 고리가 계속 연결된 사슬 같은 거야. 녹색 찌꺼기는 식물 플랑크톤이야. 식물 플랑크톤은 동물 플랑크톤에게 먹히고 동물 플랑크톤은 멸치에게 먹히지. 그리고 멸치는 아마도 더 큰 동물에게 잡아먹힐 거야. 예를 들면 참치! 아놀드가 창밖을 가리키며 소리쳤어요. Now we found out what is the big fish is. That is tuna.
So then it's sardine then tuna?
Tuna.
Yes. Let's have a look what's happening.
Sardine turns into tuna.
Oh, what the?
No. Eating. 갑자기 주위가 캄캄해졌어요. 스쿨버스는 뭔가에 부딪히더니 멈춰섰지요. 여기가 어디야? 누군가 소리쳤어요. 프리즈 선생님이 불을 켜며 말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참치의 뱃속에 들어와 있어요. 키샤가 흥분하며 말했어요. 아놀드, 이제 녹색 찌꺼기와 참치 샌드위치가 어떤 관계인지 알겠어. 선생님, 이제 학교로 돌아가요. 숙제를 마저 발표해야지요. 선생님이 웃으며 말했어요. 좋아요. 모두 꽉 잡아요. 빠져나갈 기회가 올 거예요. 내가 예전에 다니던 학교에서는 참치밥이 되는 일은 없었어. I really want to find out who is the girl.
Oma, what?
She's the one who keep complaining.
It usually was him.
Arnold?
Yeah.
Yeah, he doesn't like to go to the trip.
Yeah, but she complained.
But yeah, she is the one who complaining, like comparing the school she used to go. 잠시 후 햇볕이 보였어요. 우리는 참치의 입속으로 올라갔지요. 참치가 막 낚싯바늘을 물려고 입을 벌렸어요. 안전띠를 매세요! 프리즈 선생님이 소리치며 손잡이를 당겼어요. 그러자 스쿨버스에서 집게가 나오더니 낚싯바늘을 꽉 잡았어요. 우리가 낚인 거예요. 누군가 우리를 끌어당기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참치의 입 밖으로 끌려나가기 시작했지요. 어떡해, 도저히 못 보겠어. 잠시 후 낚시꾼 아줌마의 커다란 얼굴이 보였어요. 아줌마는 낚싯줄 끝에 걸려있는 우리를 유심히 쳐다보며 말했어요.
Oh, are you up to this one? Yeah.
또 스쿨버스로군. 오늘만 벌써 두 번째야. 이런 건 필요 없는데. 아줌마는 낚싯바늘에서 스쿨버스를 풀어내 바다로 던져버렸어요. 잠깐만요! 아놀드가 소리쳤지만 너무 늦었지요. 스쿨버스는 다시 풍덩 소리를 내며 물속으로 떨어져 버렸어요. 선생님이 계기판에 또 다른 단추를 누르며 말했어요.
Oh, wow.
아놀드, 걱정할 것 없어.
엄마 개디 뭐야?
Next one is
엄마.
어? 계기판?
내 개디방.
계기판 control board.
Control board.
Control board. 버스에 control board 있잖아. 파도를 탈 때는 파도에 몸을 맡겨야 해요. 프리즈 선생님의 목소리가 파도에 섞여서 들려왔어요. 어느새 우리는 서핑보드로 변한 스쿨버스 위에 올라타 있었어요. 우리는 해변까지 파도를 타며 왔지요. 우리는 파도의 힘으로 여기까지 온 거야.
Wait, what? So first, this eats this, and this eats this, and this eats this. Wait, that means that if this little dot dies, that means this can die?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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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There's no plankton, there will be no sardine, there's no tuna.
It's a food chain.
Yeah.
The food chain.
They rely on it.
Okay, ready? 학교로 돌아와서 아놀드와 키샤는 숙제를 발표했어요. 아놀드가 말했어요. 이건 모든 것이 연결된 사슬과 같아요. 제 신발에 묻은 작은 식물들은 동물 플랑크톤에게 잡아먹혀요. 동물 플랑크톤은 멸치에게 먹히고 멸치는 참치에게 먹히지요. 키샤가 이어서 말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참치는 저에게 먹혀요. 저를 이 먹이 사슬의 맨 위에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전 배가 너무 고프거든요.
엄마, 저거 뭐야? So,
플랑크톤.
what if this dies?
Oh.
응?
The tuna dies. What if the tuna dies?
Then we get hungry.
Then no, we won't have tuna.
<laughs> 프리즈 선생님이 소리쳤어요.
But we still have meat.
바다 생물의 먹이 사슬을 알려주는 아주 훌륭한 발표예요. 그럼 땅에서의 먹이 사슬은 어떻게 될까요? 팀이 말했어요. 쥐가 잔디씨를 먹으면 뱀이 쥐를 잡아먹어요. 그리고 매는 뱀을 잡아먹고요.
Oh, so the bird eats the snake, the snake eats the mice, and then the mice eats the crumbs.
예. 완다가 말하자 선생님이 칠판에 그림을 그리며 말했어요. 정답이에요. 그리고 식물들은 먹이 사슬의 가장 아래쪽에 있어요. 이제 집에 갈 시간이에요. 아놀드가 녹색 찌꺼기가 묻은 신발을 신으며 말했어요. 자연은 항상 나를 놀라게 해. 그러자 키샤가 말했어요. 선생님도 우리를 놀라게 해. 우리는 모두 웃었지요. 프리즈 선생님까지도요. The end.
Ching. I'm gonna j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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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ing.
Everyone, good night.
Good night.
This is the book. Bye. Good night.
Bye, bye. If you can, try find this in the library. Actually, this is the wrong way. Thank you for watching!
Thank you for watching, donkeys.
Ding.